비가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오고 있습니다. 거북선대교를 지났는데 큰일 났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네 이거. 안녕하세요, 알짜낚시입니다.
깜짝이야.
오늘 사실 첫 번째 우리 포인트 어디 갔었죠?
신다.
신덕 라인 쪽에 갯바위 쪽에서 촬영을 했는데 비가 <laughs> 와가지고 몇 마리 잡고 철수하고 다시 돌산 접대 백포 라인 쪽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 이제 다행히 비가 그쳤는데 비가 상당히 많이 와서 비가 그치자마자 포인트를 진입했는데 진입해서 집어등을 켜니까 앞에 볼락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저 사실 저번에 넘어져 가지고 마이크가 없어 가지고 소리가 지금 녹음이 될라나 모르겠어요. 자, 낚시 시작해 볼게요. 자, 볼락이 집어가 아주 많이 되고 있습니다. 보이나요? 왔어요. 오, 크다. 왜 이렇게 털어 근데 얘는?
오. 이게인가?
우와, 사이즈 좋아.
샤!
엄청 털어. 쏨백인 줄 알았잖아. 와우. 아, 첫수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아주 좋아. 한 17, 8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괜찮아. 이리 와.
이게.
이거 꼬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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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네. 그지? 또 왔어. 오, 이번에도 그 정도 되는 것 같다. 이제 손맛 좋아. 오, 2연타. 2연타.
오, 나이스.
오!
제일 좋아. 좋아.
와, 이게 손깔 있는데? 손깔 있어. 자, 2연타 같은 사이즈급 나옵니다. 한 17, 8 정도 되는 사이즈. 아주 좋아요. 자, 정읍됐고 미터기 밖에 있습니다. 빨간색으로 웜을 좀 바꿔봤어요. 그랬더니만 바로 물어주네요. 이거 돌 뒤에서 무네.
어?
이거 돌 뒤에서 물어.
어, 왜 자꾸 걸리냐? 환장하냐?
왔어. 와, 크다. 와, 큰데? 우와!
우와.
연타!
Good shot!
<laughs>
Good shot, good shot!
와, 얘는 웜을 아예 다 삼켰어요. 와, 먹성 봐. 와, 빵도 좋고 임산부도 아니에요. 거의 한 10, 19, 20cm급 나왔습니다. 완전 먹성 다 삼켰어요. 하하, 최고 최고. 아, 이거 어떻게 빼? 바늘 빼는 것도 일이네 이거. 오케이. 아우, 최고 최고. 좀 빨리 1g 세팅해. 이리 와봐 얼른.
잠깐만요.
요 갯바위 뒤에 있다, 뒤에. 서가 서가 서가, 여기 큰 거만 나온다. 큰 거만 나와, 큰 거만. 큰 거만 나와. 아, 나와, 거기도? 오.
뭐 뒤에?
해봐. 지금 뒤로 당겼지. 나 여기로 당겼거든?
어디?
그런 쪽에 있나 봐.
나올 것 같은데?
이쪽도 나오더라, 이쪽 뒤에도.
빨간색 간다, 뭐, 빨간색, 주황색 같은 거.
와, 땀에 이거 봐봐.
오, 야.
로드 이는 거 봐. 대박. 4연타. 우와. 이거 뭐야 이거 4연타. 대박.
오, 진짜.
와. 와, 고모코 스트레이트 빨간색에 연타로 물어주고 있습니다. 대박. 와, 최고 최고. 4연타. 서가 여기는 알도 안 뱄어. 근데 사이즈 괜찮아. 나 지금 4연타 있어.
오. 역시 실력자.
실력도 개빼고 또 왔다. 아, 빠져. 서가 봐봐. 오, 우리 최프로. <laughs> 역시 우리 최프로 최고야.
23 정도 되네요.
<laughs> 엄청 큰데 이거?
네.
장원이다. 야야, 너.
이야, 그.
와, 최프로.
나도 한 마리 물어다오.
그렇지, 크다 이번에. 우와, 받아먹는 게 달랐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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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완전 돼지 나왔어.
오, 씨.
우와. 자, 돼지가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완전 돼지가. 우와, 사이즈 좋아요. 얘는 임산부네요. 임산부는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생. 우와.
왔다. 와씨, 폴링에 완전 트럭 때려버리는데? 이거 볼락 아니지 너? 뭐야 이거? 볼락 아니야 이거. 볼락이면 튕기지.
동생이,
안 되지 뭐 저기.
동생아,
우와, 폴링에 통 때려버리는데? 우와, 크다.
동생이다.
커, 커.
뭐야? 와, 왕삼이, 왕삼이.
우와, 왕삼이.
와, 대박.
<laughs> 대박, 대박. 우와. 아, <laughs> 오늘 개 탔네요. 비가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포인트 들어오니까 되려 큰 볼락들이 막 나와주네요. 아유, 오늘 thank you인데요. 아주 대박, 대박. 와, 진짜 대박. 대박인데? 야, 쏜댕이 맛있네?
그니까요.
안돼, 안돼. 비 쏟아질 것 같아. 얼른 철수해야 돼.
딱 중들물 때는 와갖고, 3시간 바짝.